부모와 아이들에게 모두 사랑받는 앤서니 브라운 작가의 그림책 일곱 권을 소개합니다. 넌 나의 우주야. 예측할 수 없는 수많은 모습을 가진 우리 아이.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는 부모의 마음이 담긴 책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 간결한 문장과 군더더기 없는 구성이 돋보입니다. 책을 읽고 자녀와 좋아하는 것에 대하여 대화를 나눠보세요. 돼지책. 피콕 가족 이야기를 통해 집안일에 대하여 함께 생각해 볼 수 있는 책입니다. 기분을 말해봐. 여러 상황에서 느끼는 다양한 감정을 이해하고 표현하는 법을 배울 수 있는 감정 그림책입니다. 고릴라. 고릴라와 함께 떠나는 판타지 세계는 아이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외롭고 쓸쓸했던 기억을 아름다운 추억으로 간직하는 법을 가르쳐주는 책입니다.
Tunnel.
너무 다른 성격을 가진 남매. 항상 티격태격하던 그들이 이상한 터널을 지나면서 서로를 안아주는 특별한 관계로 성장하는 이야기입니다. 어떡하지? 주인공 존은 친구의 생일 파티에 처음으로 초대받았지만 초대장을 잃어버려 친구의 집을 찾아다닙니다. 처음 무언가에 도전하는 것은 겁나지만 막상 겪고 나면 훨씬 멋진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